아, 나 피티 체조 같은 거 안 좋아하는데. 저는 공포 게임을, 예, 게임은, 어, 아, 맞다. 친선전도 해야 되는구나. 예, 요거 그러면은 퀘스트 다 깨고 블랙 일 등방님하고 친선전 한 판 하고, 어, 삼, 세 판, 그러니까 오 판 삼 선승제로 해가지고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피티를 합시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음. 오케이. 야, 패 영롱하게 잡혔죠? 패 영롱하게 잡혔습니다, 지금. 큰일 났다, 너. 어, 넌 큰일 났다, 이제. 자, 얼음화살 빼.
있나요?
얼음화살 빼봐. 야, 그렇지. 얼음화살. 좋아, 좋아. 얼음화살 뺀 거 좋죠. 어, 이건 그냥 넘어가 줍시다. 다음 턴에 죽군 나갈 거예요. 죽군 나가고, 혹은 뭐 잡을 수 있는 거 나오면 요걸로. 어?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자, 일단 죽군 갑시다. 죽군 가고요. 요게 아마 거울상에 걸릴 거예요. 거울상. 요거 내고 동전 내고 요거 싹 해가지고. 저요? 저 무슨 일 하냐고요? 저 이대목동병, 아 잠깐만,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이대목동병원 직원이에요. 네, 저 이대목동병원 직원입니다. 이대목동병원에서, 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했어요? 그게? 그게 왜 궁금했을까? 아야야. 뭐 힐을 하지 뭐. 그냥 여기다가 힐하고. 그럼 얼음화살에 영능 쓰겠죠? 네, 병원, 병원. 비밀입니다. 비밀이에요. 알려고 하면 다쳐요. 어? 타오리상 꿀각인데? 아, 근데 줄일 게 없네. 어머나? 성스러운 일격. 요 새끼야. 요건 몰랐지, 요 새끼야. 의사 아니에요. 네, 의사 아니에요.
가, 가, 간호, 가, 간호사? 간호사는 이렇게 정규적인 시간에 끝나지가 않아요. 간호사는 이렇게 항상 같은 시간에 끝나지 않습니다. 예. 그거 아셔야 돼. 음. 아, 이 자식 뭐지? 아, 이 자식 뭐지? 환자라니. 저 환자 아닙니다. 예. 어머나? 야, 연포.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정신분열 같은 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세 장 정도 씁시다. 얘네 좀 조져봅시다. 어머나? 어머나, 멀록이 귀엽네. 어머나, 멀록이 귀여워라. 어머나, 멀록이 귀여워라. 그렇지, 거울상. 아이고, 멀록이가 왜 이렇게 귀여워. 삼 코스트니까 여기서 아, 여기다가 쓸걸 그냥. 자, 하우님, 파, 아하 아하 아프리카 이란 뜻이죠? 어서오세요. 야, 그렇지. 그거 짜증나겠지. 음. 그거 잡아야지. 안 잡을 거야? 아, 그러니까 광기 심포기도 나왔는데 이게 아만보라고 하죠? 아는, 아만보. 아는 만큼 보인다고? 예.
없는 것 빼고.
아니요, 다음팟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팟 하고 있는데 기다려보세요. 그럼 다음 팟도 채팅창 보이게 해드릴게. 음. 다음 팟은 어, 사람들이 많이 안 오기 때문에 음, 채팅창을 뭐 해놔도 뭐 그닥 쓸모가 없더라고. 다음 팟도 뭐 채팅창을 요렇게 띄워주면 되죠. 예. 뭐 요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자, 짜잔.
괜찮을까?
뭐 어렵지 않아요? 뭐 이거 채팅창 해주는 거. 근데 사람이 없어서 어차피. 오케이. 보이죠? 예. 어머나? 뭘 해야 되는 거지? 일단 심포 빠샤! 어? 저건 뭐지? 아니, 저건 뭐지? 저런 저런. 다음팟 비제이 중에 나메론? 몰라요. 전 모릅니다. 이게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예. 아이, 동전 하나 또 뜯어가네. 어? 타우리산 줄여도 괜찮겠는데 여기선? 어휴, 잠깐만. 어휴, 아프다. 야, 뭐 할라 그러냐? 어이씨, 잠깐만. 뭔가 한통 킬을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채팅이 뿌얘서 잘 안 보여요? 어디 보자. 어? 그러네? 이거 왜, 왜 이러지? 잠깐만요. 이거는 잠깐, 요거는 그러면 잠깐 설정을 좀 해야 되겠네. 잠깐만, 요거는 냅두고 일단 타우리사는 맞는 것 같고 힐도 맞는 것 같고 여기다가 이거 쓰고 빡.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벨렌 내고 사십팔, 십팔 데미지에다가 이십삼, 이십사, 그 다음에 요거까지 이십육. 딱 킬각이죠? 딱 킬각이에요. 안 잡으면. 이 친구가 저를 안 잡으면 킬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끝났잖아요. 아, 끝났잖아. 정확하게 끝났잖아. 안 잡으면 킬각인데. 야, 또 잡네 요걸. 하지만 벨렌 바르고 하면은 킬각이죠.
감사합니다.
어? 뭐야? 설마 얼방 아니겠지? 설마 얼방 아니겠지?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설마 얼방 아니... 오케이.
감사합니다.
누가 얼방이래? 누구야? 나와봐. 얼방이라 그런 사람 나와봐.